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월요일 날까지 제가 방송을 한 것 같고요. 음, 계속 방송을 못했네요. 덕분에 최문기 목사가 프라하에서 어, 방송을 또 열심히 하고 있어서 아 정말 재밌는 <laughs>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고요. 최 목사는 정말 방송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 뭐라고 하죠? 이 요즘엔 음악에 심취해 있는지 음악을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네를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이사 가더니 뭐 감성조차 풍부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음, 제가 자리를 비운 사이 또 우리 크리스찬 티비를 잘 메꿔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제가 감사하고 반갑고 그렇습니다. 최문기 목사님이 십팔 일 날 어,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어요. 아직 어, 정확하게 몇 시 어떻게 스케줄이 진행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그렇게 어, 제가 알고 있고요. 소식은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어, 크리스찬 티비와 또 더채플 커뮤니티 소식을 좀 전해드리자면요. 음, 일단 강남 역삼역의 어, 구역삼세무서 사거리 바로 옆에 순대, 순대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순대집이 하나 있는데 그 순대집이 있는 곳의 삼 층에 어, 우리 크리스찬 티비 살롱을 만들고 있어요. 거기에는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북카페처럼도 만들려고 하고요. 거기에 더채플 커뮤니티와 또 인문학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강의장, 그리고 조그만 오피스, 어, 그리고 또 교수님들이 거기 또 상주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상주하시면서 어, 연구도 하고 또 그런 어, 교수님들의 사무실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어, 크리스찬 티비의 스튜디오를 또 자그마하게 만들어서 다양한 방송들을 거기에서 녹음하려고 합니다. 아, 혹시 음, 이제 지금 다들 뭐 바쁘고 그래서 평소에는 그 작업을 못 하고요. 음, 거기에 있는 집기들은 좀 쓰려고 해요. 거기에 있는 집기들은 쓰려고 하고, 어, 이제 꼭 필요한 것만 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혹시 집에서 남는 것들에 대한 기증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뭐 좋은 것들은 아니어도 어, 혹시 교회나 뭐 이런 곳에 이제 접이식 의자가 남는다거나 뭐 이런 것들 강의를 해야 되니까, 아니면 교회 모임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남는다거나, 아니면 뭐 카페 의자스러운 것들이 남으면 그런 것들 한 뭐 세트로 이렇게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거기에서 잘 쓰겠습니다. 아, 하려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서 어, 한 푼이라도 좀 아껴보려고 <laughs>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어, 바닥도 지금 다 뜯어내서 다시 해야 될까, 너무 지저분하니까, 아니면 가서 일일이 청소를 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교회에 어, 음향기자재 같은 것들이 있는데 오래돼도 상관없습니다. 사용할 수만 있다면 어, 스피커나 앰프라든가 어, 또 믹서라든가 뭐 마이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남으면 보내주시면 제가 스튜디오를 꾸미거나 아니면 밭에 음향, 밖에 또 강의실에 음향시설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살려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안 쓰고 놀고 있는 것들을 기증해 주시면 저희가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물론 우리 그 후원 통장에 여러분들이 어, 꾸준하게 그 후원해 주시면 제가 어, 더 감사히 사용을 하겠습니다. 어떤 물건보다도 현금이 제일 좋습니다. <laughs> 네, 제가 예전에 이런 말 한 적이 있죠. 음, 그 여러분 효도한다고 막 그러잖아요. 어, 효도는 현찰로, 어, 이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어쨌든 음, 필요한 물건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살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시고요. 또 기부해 주시면 저희가 어, 크리스찬 살롱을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다음 주, 다음 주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 다음 주에 아마 어, 정리를 할 것 같은데요. 혹시 어, 다음 주 토요일 날, 아, 다다음 주 토요일 날이죠. 다다음 주 토요일 날 오실 수 있다면 거기에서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우리 크리스찬 살롱이 수익 구조를 위해서 만들어지는 곳이 아님을 분명히 강조하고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어, 또 어, 돈이, 우리 돈이 필요하잖아요. 거기 어, 운영을 해야 되고 월세도 내야 되고 하니까 제가 그래서 어, 일을 합니다. 어, 풀타임으로 아침에 일찍 나가서 밤늦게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처럼 이렇게 어, 방송이 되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꾸준하게 방송을 하려고는 합니다만은 어, 제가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서 아, 방송을 해볼까 했는데 도저히 몽롱한 상태에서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방송은 어, 제가 토요일하고 주일 밤에 어, 이렇게 두 번 하는 걸로 하고요. 음, 그리고 평소에 방송은 되는 대로 그래서 일주일에 한 세 번에서 네 번, 세 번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저를 위해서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어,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고 늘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크리스찬 살롱과 또 더채플 커뮤니티가 전국적으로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가운데 어, 이것을 하는 이유가 제가 크리스찬 티비를 만들고 또 방송을 제작하고 음, 또 인문학 방송을 또 고민하고 있고요. 음, 여러 가지 다양한 채널을 만들려고 하는데 음, 그런 부분과 또 더채플 커뮤니티를 어, 또 확실하게 지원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지원하는 일에 어, 제 시간과 또 제 생명과 어, 또 제 에너지를 아끼지 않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함께 호흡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일에 여러분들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해외에서 여러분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미국은 가능할 것 같아요. 어, 미국이나 또 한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은 가능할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음, 혹시라도 어, 교회가 건강하지 않다면 여러분들이 그 건강한 교회를 어, 공동체를 한번 만들어내십시오. 만들어내시고요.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공동체의 어, 가장 중요한 멤버로 자리해 보시고요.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 여러 사람 중에 내가 제일 빼어나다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한 사람이 다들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공동체로서 그 공동체를 만들어내면 하나님 보시기에 건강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어, 이 소식이 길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잠깐 나누고 싶은 말씀은 어, 요즘 들어 제가 아주 부끄럽고 얼굴을 들 수 없을 만큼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얼마 전에 음, 서초구에 있는 큰 교회 부목사님이 음, 지하철에서 어, 몰래카메라를 찍다가 걸렸죠. 그리고 이번에 어, 그 또 교회, 제가 알기로는 그 교회가 이제 이단 교회로 알고 있는데 또 아니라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떻게 그렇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직함이 목사로 되어 있어요. 어, 개신교 목사로 되어져 있는데 어, 뭐 이단 교회라 해서 우리가 목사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쨌든 어, 개신교 쪽 교회의 목사라고 세상은 평가를 하니까 거기 부목사가 또 어, 몰카를 찍다가 마트에서 또 걸렸죠. 그리고 저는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우리 침례교단의 어, 총회장까지 지내셨던 분이 얼마 전에도, 얼마 전이 아니죠. 몇 년 전이죠. 몇 년 전에 자기 조카를 새벽 예배 때마다 이렇게 성추행하시던 분인데, 어, 그때는 어떻게 넘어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넘어갔고, 어, 근데 이번에 또 전 교인들을 상대로 뭐 뒤에서 안고, 아유, 얼굴을 비비고, 뭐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고소를 했다고 하고요. 아, 목사들의 성추행 문제, 목사들의 성추행 문제, 이게 과연 왜 자꾸 일어나는 걸까요? 저는 가장 근본적으로 그런 성에 대한 부분이 가정에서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다고 봐요. 어, 성은, 하나님께서의 성은 가정에서 잘 해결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가정에서 잘 해결하면 돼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가정에서 해결하지 않고 자꾸 밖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남자들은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남자들은 문지방을 넘어갈 힘만 있어도 어, 포기하지 않는다. 또 숟가락을 들 힘만 있어도 <laughs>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할 만큼 성욕에 대한 이런 집착이 있는 동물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남자들도 물론 어, 그런 상, 그런, 그런 사람이죠. 어, 목사도 사람이고 똑같이 그런 건데, 여러분, 그것을 자제하고 절제할 수 있는 것은요, 어디에선가 만족하면, 어디 한 곳에서만 만족하면 그걸 하지 않거든요. 밥을, 밥을 잘 먹으면 다른 데 가서 식탐 내지 않습니다. 욕구거든요, 욕구. 잠을 잘 자면요, 여기저기 가서 꼬박꼬박 졸지 않아요. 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곳에서 성을 잘 만족하면요, 다른 곳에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밥이나 잠과 달리 성은 또 굉장히 어, 다른 것이잖아요. 또 본질상 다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디에서 해결해야만 하는가라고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은 부부를 통해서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은? 근데 그 부부를 통해서 잘 해결하라고 부부가 있는 거예요. 가정이 있는 거고 아내가 있는 거고 남편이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사실은. 근데 그게 원체 강하면 여러분 배가 정말 고프잖아요. 정말 고프면 길에 있는 거 주워 먹습니다. 그리고 정말 잠이 오잖아요. 정말 잠이 오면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러면 별짓을 다 해서라도 잡니다. 그러니까 고문 중에 잠을 안 재우는 고문이 제일 무섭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지켜야 될 것이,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에게, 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들보다도 높은 수준의 도덕성을 요구합니다. 사회적인 윤리성들을 요구하죠. 특히 목사에겐 더더욱 요구합니다. 근데 그것이 깨졌을 때 예전에는요, 그냥 이런 그 매체가 좀 없을 때, 조금 약할 때는 그냥 동네에서 아니면 교회 안에서 덮으면 끝났어요. 근데 요즘에는 자기 설교를 또 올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알려지게 되고 인터넷이나 또 에스엔에스 요즘에 얼마나 발전되어 있습니까? 가끔 영화에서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선생님들이 어, 애를 때리려고 매를 드는 순간 애들이 전부 다 휴대폰을 꺼내가지고 착 찍으려고 하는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까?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이렇게 올리고 이런 거 무서워서 못 하는데요. 정말 우리 그, 어, 홍대 앞에 그 교회 그 목사님처럼 음, 담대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성의 문제 아주 중요하죠. 자꾸 목사들이 성추행에 대해 이야기되는 것, 제가 보기에는 예전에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예전에도 너무너무 많았는데 근데 그거를 알리지 않은 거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알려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그 뭐 암 발병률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예전에는 그것 때문에 죽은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 왜 많아졌을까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전에도 많았는데 지금은 그것의 검진 기술이 발달돼서 발병률이 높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예전보다 많이 알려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제가 보기엔 어느 한 곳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목사 가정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목사가 다른 곳에 눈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교회가 건강해지려면 가정이 건강해져야 된다는 전제를 가지고 해야 돼. 적어도 목사 가정이 건강해져야 된다. 건강하지 않은 목사 가정에서 어떻게 건강하지 않은 목사 가정에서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 크리스챤 티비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정은 혹시 건강하십니까? 저는 이 가정이 어, 건강한 가정으로 전제가 되지 않는다면 정말 건강한 교회는 있지 않을 거다. 어, 지금 음, 건강한 교회를 준비하고 계시는 여러분, 교회에 관심 가지지 마시고 만약에 우리 가정이 문제라면 우리 가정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교회와 신앙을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어떻게 세우겠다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내 가정에, 내 가정을 어떻게 세워야 되겠다, 내 가정을 어떻게 만들어 봐야 되겠다, 내 가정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라고 에너지를 그쪽에 쏟으십시오. 예전에는 교회가 구십이었고 가정이 십이었다면 이제 가정을 십에 두시고요. 교회를 십으로 두십시오. 아니 구로 두셔도 됩니다. 팔로 두셔도 됩니다. 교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정이 중요합니다. 가정을 제대로 세운 다음에 교회를 만나면 그 교회는 건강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건강한 가정 속에서 건강한 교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교회 조금만 하면 목사님들 막 칭찬해 주거든요. 그리고 어, 교회 기둥이라고 그러고 막 세워주고 막. 그러니까 교회에서 만족하죠. 그러니까 교회에 더 열심히 하고 교회에 더 모이게 되고 더 뭔가 하게 되고, 그리고 교회 프로그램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가정이 깨지는 교회는요, 자꾸 교인들을 가정으로 불러내서 가정에서 뭔가를 하게 하면요, 아, 교회에서 뭔가를 하게 하면요, 어, 교회가 무너져요. 맨 처음에는 화려하고 좋아 보이고 뭔가 되는 것 같지만 골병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모습들, 그 모습들 교회 안에서 잘 관리하시고 생각해 보시고요. 목사가 건강하지 않은 교회, 목사 가정이 건강하지 않은 교회는 교회에 있는 가정들도 건강할 수 없어요. 가르칠 수가 없거든. 자, 여러분, 건강한 교회가 있, 있는 교회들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한 교회를 생각한다면, 좋은 교회를 생각한다면 우선 여러분 가정이 건강해져야 돼요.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또 자녀에게 더 먼저. 자, 여러분 순위를 정하십시오. 일 순위가 아내예요. 일 순위가 남편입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애들이 막 뛰어나와도요, 자녀 먼저 하지 말, 안, 안아주지 말고, 엄마는 어딨니? 아빠 엄마 먼저 안아주고 니네 안아줄 거야? 이렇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아빠 먼저, 아빠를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야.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어, 애들이 엄마를 힘들게 하거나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제, 저도 배운 겁니다. 저도 배운 건데, 음, 우리 애들한테 제가 뭐라고 합니다. 니네 아빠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을 니네 지금 힘들게 하고 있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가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네 여자친구한테 해. 아니면 나중에 네가 커서 네 남자친구한테 아빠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왜 그렇게 힘들게 해? 라고 제가 혼을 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혼내진 않죠. 되게 무섭게 혼을 내죠. 우리 아내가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나 믿고 나랑 같이 사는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많이 쓰십시오. 아니, 내가 죽을 때 나랑 함께 있을 사람이 누군가 생각하고 여러분 힘을 쏘십시오. 자식이 내 옆에 있을까요? 자식은 자기 죽, 우리가 죽을 때 별로 같이 있지 않습니다. 내가 죽을 때 가장 오랫동안 같이 있을 사람은요, 제 아내예요. 뭐 제가 먼저 죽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죽을 때 가장 오래 같이 있을 수 있는 사람을 위해서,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힘을 쏘십시오. 특히 목사님들 정말 잘하세요. 잘해야지 받는 거지. 그저 그저 잘, 사모니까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사모는요, 목사랑 결혼을 해서 사모가 된 거지 원래부터 사모가 되려고 했던 사람은 별로 없어요. 나는 목사니까 내가 목사 사명 감당한다고 이렇게 해서 하고 왔지만 사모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물론 어렴풋이 사모에 대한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기성의 그 목사님들의 딸들이 사모 된다고 하는 사람 봤습니까? 안 한다 그래요. 목사님들도 목사한테 시집 안 보내려 그래요, 잘. 그러니까 정말로 목사가 사모한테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녀들도 아, 목사랑 결혼해도 괜찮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가정교육을 굉장히 잘 해야 돼요. 여러분, 가정이 깨지면 교회도 없어요. 크리스찬 티비를 듣는 여러분들은요, 정말 이 건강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하나. 오늘 여러분이 딱 한마디만 해보십시오. 애들이 엄마 달려가거나 엄마를 힘들게 할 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힘들게 하지 마라 라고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자라서 어, 굉장히 그런 것에 대해서 무서워합니다. 아빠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아빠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 힘들게 하지 마라. 이상하죠? 여러분 잘 적응 안 되죠? 근데 이거 하면요, 어, 여자가 좋아합니다. 아, 혹시 이 방송을 여성분들이 많이 듣고 있으려나요? 어쨌든 음, 그것이 설령 내 입으로 나오지 않을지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아, 안 내키지만 해보면 좋아할 겁니다. 여러분, 배우면, 배우면 실천해보면 돼요. 해보면 됩니다. 그것이 교회를 세우는 첫 번째예요. 지금 성추행 교회 되게 많죠? 이거 다 가정의 문제예요. 물론 개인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개인의 문제이기를 넘어서 가정의 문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가정에 정말 교회를 세우기 위한 기본, 가정이 살아있는 그러한 가장 또는 아내이기를 제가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